자식이라고 그래서 함부로 말하면 안 돼요. 자식도 손님 매너로 대해야 돼요. 아, 왜 그 모양이야? 이게 왜냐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직장에서도 그러고 보면 인격 모독적인 말을 참 많이 하거든요. 사람을 막 무시하고. 근데 사실 그게 어디서 나왔나? 가정교육에서 나온 거예요. 애라고 그래서 막 무시하면서 말하니까 자기가 어디 사회에 나가서 조금 높은 사람도 막 무시하면서 말하는 거예요. 직장에서도 상사들 말 때문에 많이 그만둬요. 너 그 대학 나온 거 맞아? 애가 이렇게 멍청해. 보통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. 뭐 조금만 잘못하면. 응? 그리고 너 그 모양으로 해가지고 무슨 이 회사에서 얼마나 버틸 것 같아? 응? 정말 주제 파악을 해라. 막 이런다든가. 이런 말이 얼마나 사람에게 비수로 꽂는 것 같은 상처를 주는데 곳곳에서 그런 말들이 난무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정말 노력해서 잘 살게 되고 좋은 나라를 만들었어요. 진짜로. 정말 이렇게 안전한 나라가 잘 없어요. 길거리 가다가 어디서 총이 날아올지, 응? 그런 거 없이 살잖아. 그런데 말로 총알을 만드는 거예요. 말로. 왜 쓸데없이 그러느냐. 이게 교육이 안 돼서 그런 거죠. 말이 그렇게 중요한데 집에서부터 매너 없이 말하는 부모 밑에 자란 애들은 당연히 부모가 욕 잘하는 집에 치고 욕을 못하는 애가 없잖아요. 다 욕하고 요즘 애들은 왜 이렇게 욕을 잘해요? 그러면서 자기도 욕해, 그 부모가. <laughs> 그러니까 뭐 그거 보고 배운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자식한테도 매너 있게 말을 해야 돼요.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손님한테 말하듯이 하면은 별 탈이 없어요. 애한테도. 뭐 그렇게 해주겠니? 그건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렇게만 바꿔도 얼마든지 애들이 자기가 대접받는 기분도 들고 매너 있는 대화를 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